이런 한적한 마을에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타시기가 너무 좋습니다. 좌석을 뒤로 뺍니다. 앞에 남아있는 쿠션을 이렇게 돌려서 올려주시면 네, 후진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당겨도 네, 앞으로 나가지 않죠. 우리 어머님이나 아버님 같이 부모님들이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형태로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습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타실 수 있고요. 유지관리 비용이 아주 저렴합니다. 전동 스쿠터이기 때문에 집에서 그냥 이백이십 볼트 기계에 꽂아주시면 충전이 되는 모델입니다. 오백 원, 천 원이 안 들어가는 그런 저렴한 비용으로 주행할 수 있는 전기 모델입니다. 좌석이 앞뒤로 움직이면서 한 좌석이 더 빠지게 되는데요. 혼자 타셨을 때에는 편안히 앉아서 타시면 되고요. 어머님이랑 아버님이 같이 타실 수도 있잖아요. 두 분이서 같이 탈 경우에는 여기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 좌석을 뒤로 뺍니다. 앞에 남아있는 쿠션을 이렇게 돌려서 올려주시면 어머님들이 뒤에서 이렇게 편하게 타시고 아버님이 앉으셔서 주행할 수 있는 이 인 모델입니다. 이 옆에는 컵홀더가 있어서요. 물이나 음료수 홀더에다 넣으실 수 있고요. 트렁크가 있어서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간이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고요. 작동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반 오토바이처럼 당기면 가는 모델이고요. 브레이크는 양쪽으로 있습니다. 방향지시등이 있고요. 라이트, 상향, 하향 등이 있습니다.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최대 속도를 제어할 수 있는 모델이에요. 천천히 타고 싶다라고 하시면 일 단으로 보통 주행을 하시고요. 익숙해져서 좀 빠르게 타고 다니신다라고 하시면 삼 단으로 이용하시면 되는데 최대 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나가기 때문에 안전하게 또 마을에서 타실 수 있습니다. R 버튼을 누르시면 네, 후진을 하실 수도 있어요. 세발 모델 중에 제일 주의하셔야 될 모델들이 있는데요. 모터가 뒷바퀴 두 바퀴 중에 한쪽 바퀴만 돌아가는 모델들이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안전하게 타시길 바래서 자립되는 스쿠터들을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요. 자립된다 그래서 무조건 안전한 게 아니라요. 커브를 돌 때 차동장치가 없는 경우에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예를 들어서 바퀴가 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당겨도 네, 앞으로 나가지 않죠. 이쪽 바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로틀을 당기면 커브를 심하게 돌 때 한쪽 바퀴가 살짝 뜰 수 있는데요. 반대쪽에 지면에 닿아 있는 바퀴는 작동을 하지 않음으로써 차체가 지면에 닿을 수 있게끔 안정적으로 커브를 돌 수 있게끔 작동하는 장치입니다. 바닥에 닿아 있는 바퀴에 모터 힘이 걸리면 넘어갈 수 있어요. 넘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모든 자동차에도 들어가 있는 기본적인 안전을 위한 그런 장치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차동 장치가 없는 스쿠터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커브를 돌 때 넘어질 수 있어요. 고객님이 이 제품을 구매하셨을 때 제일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물건에 대한 설명을 들어야 하는데 배송기사님이 잘 해주실까? 그냥 물건만 던져놓고 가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들 제일 많이 하세요. 태산 하이테크라는 대구의 본사가 있습니다. 전국 에이에스를 직접 본사에서 나가고요. 본사에서 직접 이 제품을 운송해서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하실 우리 어머니나 아버님, 우리 부모님들한테 사용법이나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숙지를 시켜드리고 옵니다. 직접 아버님, 어머님 만나 뵙고 이렇게 인계해드리기 때문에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이 인이서 타고 있습니다. 이 레버를 완전히 당겨도요, 이렇게 이십오 킬로미터까지만 나갑니다. 이런 한적한 마을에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타시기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 인이 타고 있는데도 전혀 속도가 줄지 않죠. 성인 남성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이렇게 백오십 킬로미터가 탑승하고 있는데요. 지금 언덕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속도가 줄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리막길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 나지 않습니다. 자, 내리막길이기 때문에 원래 속도가 더 나야 하는데 위험하지 않게끔 내리막길에서도 제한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이 제품을 보셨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을 만듭니다. 안전하게 마을에서 타실 수 있는 스쿠터고요. 넘어지지 않고 자립되어 있고, 그리고 커브길에서도 위험하지 않게끔 차동장치가 적용된 전국의 에이에스를 태산하이테크에서 직접 나가는 에이에스가 평생 가능한 이런 제품입니다. 언제까지고 타실 수 있는 좋은 모델입니다. 삼륜형 전기 스쿠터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